마플시너지 구백이십사 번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방정식 엑스 삼승 마이너스, 아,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사 엑스제곱 플러스 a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도록 하는 a의 범위인데요. 결국은 뭡니까? 사 엑스제곱을 왼쪽으로 이항해 주시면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은 a라는 이 방정식의 실근이 세 실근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. 자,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 해서요. 이 함수와 y는 a라는 함수와의 교점이 세 실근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고요. 에프프라임엑스는 어떻게 되나요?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이므로 삼 엑스로 묶어주시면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x는 영과 이에서 x축과 만나게 되고요. 영보다 작을 때는 플러스, 영과 이 사이 때는 마이너스, 이보다 클 때는 플러스이므로 증가와 감소와 증가를 하는 형태가 에프엑스의 형태가 됩니다. 자, 그랬을 때 x는 영에서의 함수값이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일일 거고요. x는 이에서의 함수값이 뭐겠어요? 이의 삼승 팔, 삼 곱하기 사, 십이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오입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뭐예요? y는 a라는 y는 a라는 요러한 직선이 이 함수와 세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결국 뭡니까? 마이너스 일보다는 작아야 할 거고요. 마이너스 오보다는 커야지만이 이렇게 하나, 둘, 세 점에서 만날 수 있겠죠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야 한다. 답은 얼마? 일 번이죠.